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 성민. 이십삼 개월 성민이는 두 돌을 하루 앞둔 이천칠 년 오월 십칠일 울산 현대 어린이집 원장 영과 남편 남선석의 상습적 학대로 인해 끔찍하게 사망했습니다. 성민이가 울면 원장 부부에게 더 맞을까봐 식탁 밑에 숨어서 아파하는 성민이의 입을 틀어막고 달랬던 여섯 살 어린 형도 함께 학대를 당했습니다. 성민이 사망 몇 주 전부터 원장 부부는 갖은 핑계를 대며 아이들을 보여주지 않았으나 구청에서 소개해준 어린이집이었기에 성민이 아빠는 잘 돌보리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막내 아들의 두 번째 생일 전날 성민이 아빠는 대학병원의 시신 안치실에서 끔찍한 모습으로 사망한 아들의 시신을 마주하고 말았습니다. 부검의와 전문의는 성민이가 장이 끊어진 후 사망까지 최소 이, 삼 일이 걸렸을 것이고 형언하기 어려운 통증으로 극심하게 고통받았을 것이라고 증언했습니다. 원장 부부의 명백한 상습 학대를 어린 성민이의 주검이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원장 부부는 단 한 번도 때린 적이 없다며 사망 며칠 전 성민이가 피아노에서 떨어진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린이집 교사들은 성민이가 피아노에 올라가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증언했고 여섯 살 형아는 남석이 성민이 두 팔을 잡고 발로 성민이의 배를 차고 주먹으로 머리와 양볼, 입술을 때렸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유일한 목격자인 형의 진술은 진술 능력이 떨어진다며 인정하지 않았고 법의학자와 부검의의 아동학대 소견 진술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성민이가 피아노 위에서 놀다가 떨어져 숨졌다며 원장 최영은 징역 일 년 유월, 남편 남석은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하였습니다. 최영은 일 년 만에 출소하여 개명과 성형을 하고 자녀들과 행복한 가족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등 살인에 대한 죄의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필리핀 부촌에서 한인 대상 어린이집 개원 계획, 경주에서 자동차 부품 사업을 했었다는 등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국민들은 채 남석에 대한 어이없는 처벌에 분노하여 사십만이 넘는 국민청원 동의가 있었으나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위배되고 공소시효가 완성되어 재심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잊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의 부끄러운 판결을, 채 남석의 천인공노할 살인 만행을, 성민이의 짧은 생애와 주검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않을 것입니다.